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커즈에서 바이오를 가르치고 있는 이호은 Caits Lee입니다. 자, 이번 봄방학이 우리 유학생 친구들의 마지막 방학인데요. 자, 먹잇감을 한번 노리면 절대 실패하지 않는 우리 어, 이렇게 사냥감을 노리는 우리 맹수처럼 어, 저와 학생들이 오월과 유월 시험의 점수를 노리면서 어떤 전략으로 어, 시험을 준비를 해, 해 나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수업을 제가 봄방학 때 준비를 하였고 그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AP Bio예요. AP Bio는 어, 삼월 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사 주에 걸쳐서 학생들 방학이 다 다르니까 그 사 주에서 이 주를 골라서 들으시면 됩니다. 자, 오전반으로 개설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이게 한 주의 스케줄인데요. 첫 월요일은 컨셉 리뷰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에프알큐를 풀 거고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계속 mock test 어, 문제풀이를 할 거예요. 그리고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에프알큐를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풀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토요일 날은 학원에서 모의고사를 보게 됩니다. 자, 학생들이 집에서 마, 마냥 시간을 들이고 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것과 학원에서 학교와 똑같은 어떤 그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시험 감독관의 감독하에 어, pressure를 느끼면서 문제를 푸는 거랑 점수 차이가 정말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mock test를 어, 이렇게 실전적, 실전처럼 연습을 해보냐 안 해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토요일마다 저희가 mock test를 합니다. 자, 오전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원래 AP Bio가 여덟 시에 시작하거든요. 어, 시험을 보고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리뷰 수업을 합니다. 이게 한 주예요. 그리고 그 다음 주도 마찬가지로 이 코스로 갑니다. 근데 이 컨셉이랑 이 에프알큐와 mock test가 겹치지 않게 제가 스케줄을 잘 짰습니다. 그래서 이 주의 수업을 들으면 mock test 어, 다 뭐 열 몇 문, 열 몇 개 다 풀 수 있고 그 다음에 개념을 한 바퀴 돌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SAT Bio도 마찬가지입니다. SAT Bio도 사 주 동안 이 주 수강 필수이고요. 첫째, 둘째 주를 듣든 둘째, 셋째 주를 듣든 셋째, 넷째 주를 듣든 두 주를 수강하시면 됩니다. 자, 월요일은 저희가 컨셉을 리뷰해요. 학교에서 배우지 않는, 예, 그렇지만 SAT Bio에 중요하게 나오는 컨셉들을 저희가 월요일 날 할 거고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테스트 제가 시험, 음, 숙제로 시험을 줄 겁니다. 그래서 그 실전 문제를 풀어오고 거기에 또 곁들여서 개념을 이렇게 배울 건데 이 주 수업을 들으면 한 바퀴 다 돌리는 걸로, <laughs> 예, 한 바퀴 다 돌리는 걸로 그렇게 개념도 할 거고, 근데 이제 수업 자체는 개념을 다 했다라는 가정하에 진행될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 주 동안 들으면 개념을 한 번 더 복습한다, 한 번 더 보강한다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AT Bio 이 주 동안 저희가 삼십 세트 넘게 풀 거예요. 그래서 유형별로, 단원별로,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별로, 난이도별로 문제를 철저하게 분석하면서 풀 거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어낼 수 있을 정도의 훈련이 될 겁니다. 이 주 동안 수업을 들으면.
자, 제 수업의 특징은 모든 수업은 다 비디오 녹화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 결석을 한다든지 수업 시간에 잠깐 이렇게 딴 생각해서 수업을 놓쳤다든지 그런 친구들 비디오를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복습이 매우 용이하고 매시간 퀴즈를 볼 거고요. 그리고 오답 노트 굉장히 중요해요. 오답 노트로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잘못 생각해서 틀렸는가, 어떤 개념이 부족한가, 어떤 식으로 개선해 나갈 것인가, 그 오답 노트를 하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주고 그걸 철저하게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별 분석 성적표를 제가 어, 어머니들께 발송하고 학생들에게 발송할 거고요. 사, 오월에 음, 타지에 있으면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엑스트라 자료를 첨부해서 보내줄 거고요. 그리고 어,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저희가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일 대일 카톡을 제가 열어놓고 학생들의 개별적인 질문 항상 받고 어, 그리고 수시로 연락을 하면서 잘하고 있는지 어, 오월, 사월, 오월 시험까지 잘 대비하고 있는지 항상 이렇게 tracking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따뜻한 마음으로 학생 한 명 한 명 대하면서 냉철한 이성으로 어, 전략을 잘 세워서 한 명 한 명 오월 시험, 유월 시험 잘 대비할 수 있게 이번 봄방학 때 열심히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호은이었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